자, 백칠십구 번 한번 보겠습니다. 복소수 Z는 A 곱하기 이 플러스 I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 자, 여기서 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자, 제곱이 실수가 된다. 뭐라고 했어? 제곱이 실수가 되려면 순허수 아니면 뭐야? 그냥 실수여도 되잖아. 자, Z제곱이 실수라는 얘기는 그냥 실수거나 아니면 순허수. 자, 뭐야? A만 있건지 비아이만 있던지. 자, 이렇게 따로따로 있어야 된다는 거지. 알겠죠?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야 돼? 일단은 실수 부분, 허수 부분 구분을 해줘야겠지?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 허수 부분은 어떻게 됐어? A 플러스 이 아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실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영이 돼야 돼. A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실수만 되겠지? 요거 되는 거야. 자, 순허수가 되려면 얘가 영이 돼야겠지? A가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둘이 곱하면 얼마나 돼? 마이너스 일. 답은 마이너스 일. 자, 백팔십 번 보겠습니다. 자, 복소수 Z는 A 곱하기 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B 곱하기 일 플러스 I. 자, 요거에 대해서 Z의 제곱은 마이너스 십육이 성립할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 먼저 요거부터 먼저 살펴보자고. Z제곱을 했는데 마이너스 실수가, 음의 실수가 나왔다는 거야. 자, 음의 실수, 실수가 나왔으면 아까 앞에서 됐듯이 실수, 그리고 순허수여야 된다. 근데 마이너스 음의 실수가 붙었다고 하면 얘는 순허수만 가능하다. 이거 순허수다. 자, 이걸 우리가 먼저 찾아야겠지? 자, 그러면 Z제곱이 마이너스 십육이 나와야 되니까, 자, 제곱에 십육 되는 거 사. 그리고 i가 있지? 그래서 Z는 뭐가 될 수 있어? 플러스 마이너스 사 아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앞으로 돌아갈게요. 자, Z를 우리는 이제 어떻게 정리를 좀 해야겠지? 자, Z를 정리를 하면, 자, 실수 부분 삼 에이 마이너스 B, 그리고 허수 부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I. 자, 얘는 무조건 영이 돼야 돼. 왜? 순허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얘는 우리가 이제 두 가지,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두 가지로 나눠서 봐야겠지, 그지? 자, 그래서 일단 영이 된다. B는 삼 에이다. 자, 이렇게 하나 나오겠죠? 그지? 자, 그럼 첫 번째, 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뭐가 된다? 사 아이가 되겠다. 음, 사 아이. 그럼 사가 돼, 돼야겠죠, 그지? i는 필요 없이 사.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여기다 b 대신에 삼 에이를 넣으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에이는 사, a는 얼마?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럼 b는 얼마가 되겠어? B는 자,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다. 자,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사인 거야. 자, 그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바꿀 수 있겠지? 자, 그래서 b 대신에 삼 에이 들어가서 사 에이는 사, a가 일, 그럼 b는 삼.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이걸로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 부호가 뭔 상관이겠어? 그죠? 일 더하기 구, 답은 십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백팔십일 번 x제곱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아이일 때, 자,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정리부터 해야지. 얘부터 먼저 바꿔서 우리 한번 보자는 거야. x제곱 더하기 삼은 이 아이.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이거 결국 제곱을 할 거야. 제곱하면 엑스 네제곱 더하기 육 엑스 제곱 플러스 구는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래서 넘깁니다. 엑스 네제곱 더하기 육 엑스 플러스 십삼은 영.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자, 그럼 이제 음, 여기서 한번 엑스 네제곱 대신에 바꿔 넣어보자 이거야. 바로 이 항에서 넘겨서 바로 넣으면 되겠지, 그지? 어, 바로 넣어볼 거야. 자, 바로 한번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어떻게 돼? x, 어, 마이너스 육 엑스네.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지? 제곱. 자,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x 세제곱 더하기 팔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x분의 십삼. 자, 요렇게 되겠다 또. 그죠? 자, 어때? 좀 많이 복잡하지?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좀 하면 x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엑스 제곱, 그 다음 더하기 육 엑스, 그 다음 더하기 x분의 십삼 마이너스 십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또 x 세제곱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 자, 이러니까 어떻게 돼? 와, 이거 x 세제곱 하면 또 x로 나눠야 되는 거야. x로 전부 다 하나씩 나눠주면 어떻게 되겠어? 나눠주면 x 세제곱, 그 다음에 육 엑스, 그 다음에 x분의 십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대로 적습니다. 마이너스 육 엑스 그지? 마이너스 x분의 십삼 더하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x분의 십삼 마이너스 십삼. 자, 그럼 요거 요렇게 없어지는 거야? 어, 없어졌어? 자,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돼? 음, 그러고 나니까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삼. 자, 이렇게 남지, 그지? 자, 그럼 이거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냥 x제곱 넣어, 이제. 넣는 게 더 편하겠지. 자, 넣으니까 어떻게 되죠? 어, 바로 이걸 곱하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 아이 마이너스 십삼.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십구 플러스 사 아이. 자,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 알겠죠? 자, 그 다음 백팔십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알파 알파 켤레는 베타 베타 켤레는 이다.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 아이일 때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심플하게 생각하는 거야. 자, 알파 켤레가 알파 켤레가 알파분의 이, 베타 켤레는 베타분의 이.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죠? 자, 그래서 음, 얘네 둘이 더해버릴까? 자, 더해버리면 어떻게 됐어? 알파 켤레 더하기 베타 켤레, 베타 켤레는, 자, 어떻게 돼? 바로 둘이 통분할게요. 알파 베타분의 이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자, 이렇게 되겠지? 맞죠? 자, 이거는 지금 뭐야? 마이너스 이 아이잖아. 얘 켤레니까. 자, 그리고 어, 알파 베타분의 얘는 이 아이니까 사 아이. 자, 이렇게 나오겠지? 맞죠? 자, 그러면 알파 베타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다. 이거야. 쉽지? 자, 그 다음 백팔십삼 번. 자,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 Z 켤레에 대해서 Z, Z 켤레 곱은 Z 더하기 이 Z 켤레다. 자, 이때 삼 플러스 이 아이가 성립할 때 복소수 Z의 값을 구하라. 자, 이런 문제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줘야 돼. 알겠죠? 자, 이렇게 안 두고 풀면은 어, 힘들단 말이지. 자, 그래놓고 이제 요 식에다가 갖다가 집어넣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켤레 곱하는 거다, 그지? 자, 여기다가 음, A 플러스 비아이 켤레야. 그래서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아이가 되는 거야. 자, 얘가 지금 뭐다? 삼 플러스 이 아이가 된다. 이 말이지.
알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좀 합시다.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뭐야? 삼 에이 마이너스 비아이. 자, 여기에 삼 플러스 이 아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 삼이 될 거고. 자, 적으면은 a제곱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삼 에이가 삼이다. 자, 그리고 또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얼마? 마이너스 b가 얼마? 이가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우리가 나올 수 있어. 그지? 자, 그러면 이거 약분 삼, 삼 약분했어. 일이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그냥 a야. a. 맞죠? 자, 그리고 요렇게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a니까, 음, 아니요, 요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 똑같이 이렇게 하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b다. 자, 뭐 이렇게 나오겠지? 맞죠? 자, 그래서 결국은 둘이 같잖아. a는 마이너스 이분의 b야. 알겠어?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요 나왔으니까 식을 한번 또 대입해서 풀어봐야겠지, 그지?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이분의 b. 자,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b를 집어넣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A가 마이너스 이분의 b니까. 자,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돼? 사분의 b의 제곱, 사분의 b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b. 자, 사를 다 곱하고 시작할까요? 그러면 오비 제곱은 얼마가 되겠어? 오비 제곱은 마이너스 이비가 되겠죠? 그지? 자, 그럼 b는 어떻게 된다? b는 영 또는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음, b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돼야겠지. 그지? 맞죠? 자, 그러면 b가 만약 영이야. 그러면 a도 영이 돼. 그러면 이게 뭐야? 복소수 뭐 이거 할 때 뭐 이 성립이 된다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 없을까? 조건이 안 맞겠지, 그지? 맞죠? 왜냐면 우리 여기서부터 틀린 거야. 분모가 영이 될 수는 없거든. 그지? 그래서 이거는 안 돼. 자, 그래서 요거밖에 안 돼.
알겠죠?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이분의 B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면 A는 얼마가 됐어? 오분의 일이 되겠지. 자, 그래서 복소수를 구하라 이랬으니까 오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 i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음, 백팔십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백팔십사 번 두 복소수 제트원은 A 플러스 비아이, 제트투는 C 플러스 디아이에 대해서 A, B, C, D는 자연수이고 제트원, Z, 제트원의 켤레는 십이다. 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이렇게 했어. 자, 기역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십, 그리고 니은 제트원 더하기 제트투 켤레는 삼이면 C 더하기 D는 오, 디귿 제트원 더하기 제트투, 그리고 제트원 더하기 제트투의 켤레는 곱이 사십일이면 제트투 곱하기 제트투의 켤레는 최대값은 십칠이다. 자, 우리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기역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기역부터 제곱 더하기 제곱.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십이다. 자, 이렇게 했어. 자, 이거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알아낼까? 음, 요게 맞는지 아닌지 확인해야 되잖아. 그죠? 자, 그럼 음, 지금 이거는 지금 뭐야? 어? 바로 여기 나와 있네. 켤레랑 곱하면 십이라며. 합차. 그지? 기역은 맞아. 그죠? 자, 그 다음 니은 제트원이랑 제트투의 켤레랑 더하면 삼이다. 자, 그럼 이거 둘이 더했어. 더하면 어떻게 되지? A 플러스, 어, A 플러스 C 그리고 더하기, 자, 이거는 실수 부분. 자, 그 다음에 뭐야? B 마이너스 D I. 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얘가 지금 뭐다? 삼이 된다, 이 말이야. 얘가 삼이래. 그러면 A 더하기 C는 삼일 텐데 B랑 D는 어때? 같다는 얘기지. 그래서 영이 나오지. 맞죠? 자, 그래서 C 플러스 D는 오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 자, C 플러스 D가 오다. 자, 이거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찾아내야 되는 걸까? 어떻게 찾아야 될까? 자, 일단은 우리가 전부 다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전부 다 자연수라 했기 때문에, 자, 일단은 뭐, 음, 보자. 자연수다. 그래서 A를 뭐 일로 잡으면 C는 이가 되겠지, 그지? A가 일이면 C가 이야. 자, A가 일이 되면은 우리가 기역 조건에 의해서, 자, 어떻게 될까?
기역 조건에서. 자, 일단 기역 조건에서 일이 되면 얘가 삼이 돼야겠지. 제곱수. 음, A가 일이 되면 삼이 되고 얘가 삼이 되면 일이 돼야 돼. 자, 그러면 A는 B는 자, 두 가지밖에 없어. A가 일이 되면 A가 일이 되면 일이 되면 자, B가 삼. 자, 그리고 A가 삼이 되면 B가 일이다. 자, 요 두 가지밖에 없단 말이야. 자, 삼보다 어때? 작아야 돼. 더해서 삼이 나왔다 했으니까 그럼 요거밖에 안 되겠지, 그지? 얘는 지금 요걸 얘기하는 거야. 이거. 자, 그럼 B랑 D랑 같다? 뭐야? B는 삼. 그지? D도 삼. 자, A가 일이면 당연히 C는 이가 된다는 얘기지? 이 더하기 삼 얼마? 오. 아, 맞네. 그죠? 자, 그럼 이제 디귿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트 원 더하기 제트 투. 자, 그리고 제트 원 더하기 제트 투의 켤레. 자, 이거 지금 더한, 이거 곱한 게 지금 얼마? 사십일이다. 자, 이렇게 했네. 자, 지금 위에 것까지 우리 나와 있는 게 지금 요거야. 음, 요거. 자, 요렇게 나와 있지, 그지? 맞죠? 자, 근데, 음, 제트 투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음, 얘는 어떻게 돼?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을 말하는 거지. 그지? 자, 합. 자, 그러면 둘이 합한 거 우리 앞에 적어놨었어. 요거야. 자, 얘란 말이야. 아니지, 아니지. 이거는 켤레랑 합한 거잖아. 자, 그럼 새로 적어야겠구나. 자, 그럼 이거 합한 거 우리가 잘 적으면 A 플러스 C 더하기 B 플러스 D I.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켤레랑 곱한다. 자, 그러면 얘랑 켤레랑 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앞에 거 A 플러스 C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B 플러스 D의 제곱. 자, 이걸 구하는 이게 지금 얼마다? 사십일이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자연수의 곱이니까 자연수를 갖다가 제곱을 한 거니까, 자, 제곱해서 사십일이 나오는 거, 그거 우리가 찾아봐야겠지, 그지? 제곱수의 합이 사십일이 되는 거 봅시다. 사십일보다 작은 제곱수 뭐가 있죠? 삼십육. 삼십육. 그럼 삼십육하고 오잖아. 안 되겠지. 그지? 제곱수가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이십오. 이십오랑 얼마나 되죠? 십육. 이십오랑 십육. 이렇게 있네. 이십오랑 십육. 이렇게 있을 수 있겠지. 또 다른 거 있나? 뭐 십육, 이십오 빼고 구 하면 음, 구하면 삼십이. 안 돼. 자, 일하고 사십도 안 되지, 그지? 이하고 사하고 사를 빼면 얼마가 돼? 삼십칠? 안 되지. 자, 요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자, 그러면 얘가 자, 두 가지 경우가 되겠지, 그지? 두 가지 경우. A 더하기 C가 오면 B 더하기 D가 사가 되는 거고, 그죠? 자, A 더하기 C가 사면 B 더하기 D가 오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이렇게 경우가 두 가지가 나와. 음. 그럼 이제 첫 번째 경우, 이건 일 번, 얘가 이 번. 자, 이래놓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겠지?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씨디를 구해줘야 돼. 알겠죠? 자, 근데 딱 봐도 우리 어떻게 돼? B랑 D는, 어, A랑 B는, A랑 B는, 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앞에 구해놨던 것처럼 요런 모양이란 말이야. 일하고 삼, 삼하고 일. 자, 그래 치면은 어때? 바뀌어도 똑같은 거 아니야. 그지? 자, 일하고 삼이야. 그지? 일하고 삼이야. 그럼 C는 사, D는 일. 맞지? C는 사, D는 일. 자, 아니면 이거 바꿨어. 삼하고 일이야. 얘는 이? 얘는? 자, 그래서 우리 두 가지밖에 안 나와. 어차피 얘도 똑같은 모양이니까. 자, 일하고 삼이면 우리 나올 수 있는 거. 일하고 삼이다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건 사하고 음, 일이란 말이지. 자, 그리고 또 삼하고 일이야. 그럼 이하고 이하고 얼마나 나오겠어? 삼이 나오겠죠. 그죠? 이하고 삼, 삼하고 일이면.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씨디는 뭐 어쨌든 제곱해서 더하면 똑같으니까, 자, 어차피 대칭이 똑같잖아. 그지? 자, 보면은 이거는 십칠. 자, 이거 보이나요? 음. 자, 이러면 십칠. 자, 얘는 계산하면 어떻게 돼? 사 더하기 구니까 십삼. 자, 최대값은 얼마겠어? 십칠이 될 수 있다. 자, 디귿도 맞다. 이거지. 그 답은 몇 번? 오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백팔십사 번. 이 문제가 굉장히 복잡한 문제야. 모의고사 문제지. 그지? 자, 이거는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가 우리 복소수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이야. 자, 이제 이후부터는 이제 또 중요한 내용들이 또 나와. 자, 그래서 다음 영상부터 우리 또 다시 내용, 개념 설명부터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